시작 1권 87쪽 오늘은 명령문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 명령문이라는 건말 그대로 앞에 있는 사람한테 야 이렇게 해 라고 명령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두 사람이 있는데 말하는 사람이 있고 듣는 사람이 있는 거지 바로 앞에 사람이 있는 거야 그치 그렇다면 바로 앞에 듣는 사람이 있는데 너라고 주어를 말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응. 바로 앞에 사람이 있으니까, 너는 이렇게 라고 말할 필요 없잖아. 그치? 그래서 명령문의 특징은 주어가 생략되어 있어. 주어가 없지, 그러면 주어가 없으면 우리 보통 주어 다음에 바로 동사를 쓰잖아. 동사는 "다"로 끝나는 말을 동사라고 한다고 했지. 그러면 주어 뒤에 동사를 써야 되니까, 주어가 없어. 주어가 없으면, 동사부터 시작하겠지. 그래서 명령문은 동사부터 시작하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첫 번째 문장을 읽어보면 Be kind to your friends. 라고 얘기했거든? 어, 친절하게 해 누구한테? 친구들한테. 친, 친구들한테 친절하게 대해, 착하게 대해, 잘해. 이런 얘기겠지? 어, 앞에 듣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야. 그러니까 주어를 생략한 거거든? 그런데 음 아, 그렇지만 뭐 앞에 바로 있지 않을 수도 있어. 예를 들면 글로 썼을 경우에는 그 글을 읽는 사람이 되겠지. 그렇지? 어쨌든간 어카인 d 를 보자. 카인드는 친절하다일까 아니면 친절한일까? 그렇지. 친절한이야. 그러면 얘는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거든. 친절한. 친절한 선생님. kind teacher. A kind teacher. 그렇지? 어, 그래서 친절한이기 때문에 동사가 아니어서 이럴 때, 형용사가 있을 때는 앞에 비동사랑 이렇게 합체를 해야지 친절하다가 되거든. 왜냐하면 비동사는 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잖아. 그치? 이다하고 친절한하고 합쳐져야지 친절하다가 되는 거니까 형용사가 있을 때는 비로 시작해야 돼. 왜 is나 am이나 are가 아니고 b 냐면은오 어, 지금 주어를 생각했잖아 그리고 나서 동사 원형부터 시작할 거거든 is나 am, r 이렇게 비 동사의 동사 원형은 대표가 그러니까 얘네들 세, 세 명을 대표하는 애는 항상 b 잖아 그치? 그러니까 세개 중에 어떤 거한 개를 고를까 하고 고민하는 것보다는 b 를 써야 돼 알겠지? Be kind to your friends. 형용사의 경우에는 어, 비를 써야 된다는 거 잊지 말고 그러면 조용히 하세요 했는데 조용히 하다라는 동사는 없는 것 같아 조용히 하다가 아니라 조용하는 알아 뭐야? quiet 그치? 그러면 조용한 형용사니까 조용히 해 라고 하려면 뭐가 필요하겠어? 비가 필요하겠지 조용히 하세요 Be quiet in the hospital 음, 그런데 조용히 해 라고 얘기하는 건좀 너무 무섭잖아. 그러니까 좀 조용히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려면 어, 뭘 붙이면 좋을까? 그치? please. please를 붙이면 좀더 어, 뭔가 예의 바른 그런 말이 되겠지. 그래서 please be quiet in the hospital. 병원에서 조용히 해주세요. 이런 문장이 되겠지. 어, please가 막 마법의 magic word라고 하잖아. please만 붙이면 뭔가. 다 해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지 않아? 그래서 please를 magic w o r d 라고 하거든. 어, 그러면 1번. 신선한 공기를 쐬워라 우리 이것도 해볼게. 신선한 공기를 좀쐬워라 했는데, 쐬워라가 뭐지? 밑에 한번 볼게. 어, 얻다라는 이 동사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 신선한, fresh도 있네. 그래서 얻다, 얻어. 좀 가서 좀 신선한 공기 좀 얻어봐. 이렇게 얘기하려면, 얻다 라는 동사 있으니까 비 필요 없지? 얻어. 제일 앞이니까 대문자로 시작할게. Get some, 신선하니 뭐라고? 그치, fresh, 공기, air. 어, 너 방에서 그렇게 게임만 하지 말고. Get some fresh air. 나가서 좀 신선한 공기 좀 마셔봐. 이런 말인 것 같은데, 그치? 그 다음에 2번. 더운 날에는 물을 많이 드세요. 응. 그러면 물을 많이 드세요인데 물을 많이 드세요, 드세요가 뭐지? 그냥 마시다 쓰면 어떨까? 그렇지? 물을 많이 마셔. Drink. 그러니 drink만 쓰려고 봤는데 여기 보니까 칸이 두 개야. 그러면 우리 좀더 공손하게 하는 거. Please drink a lot of water on hot day. Hot days. 어, 더운 날에는 어, 물을 많이 마셔요. 공손히 대해. 공손히 대하다라는 동사는 생각이 안 나지만 예의바른이라는 형용사는 생각나거든? 예의바른이라는 형용사는 밑에 있나? 어, 공손한, 예의바른, polite, polite 그러면 polite에다가 뭘 앞에 붙여야지 공손히 해 라는 명령문이 될수 있을까? 얘는 형용사잖아. 공손한, 예의바른이라는 형용사기 때문에 앞에 뭐가 필요하다고 이럴 때는? 이다. 그치. 이즈나 m이나 r가 필요한데, 여기서는 대표하는 b를 쓸게. 원형을 쓸 거니까. 이 세, 세 개. 비동사의 원형은 우리, 어, b잖아. 그치. b. 그러면 be polite to your 손님. 손님 뭐라고 할까? 게스트라고 할까? 그치. 손님 들이니까 s까지 붙일게. 그래서 be polite to your guest. 전화기를 꺼라. 또할수 있겠지. 그리고 빙판길에는 주의하세요. 한번 해보자. 주의하다. 이상한데 주의하다라는 건 생각이 안 나. 그러면 주의하느는 아는데, careful 이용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이번에는 어 여기 있는 걸, you should do the dishes after meals. Should가 뭔데? 해야 한다. 그러니까 너는 어, 밥 먹고 나서 설거지를 하라는 건데 설거지를 해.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니면 설거지를 해주세요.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p l e a 를 포함하래. 공손하게 앞에다 플리즈 넣어서 밥 먹고 나서 설거지를 하세요. 이렇게. 그치? 그 다음 2번 you must stand in line. must도 해야 한다잖아. 그러면 stand in line은 줄 서다거든? 줄을 서. 줄을 세요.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should. 또 해야 한다잖아. 온 타임은 제 시간에 이런 뜻이거든 그럼 제 시간에 오세요. 시간에 늦거나 이러지 말고 지각하지 말고 제 시간에 오세요 라고 하려면 또 please 넣어서 한번 공손하게 한번 얘기해 봐봐. 그리고 어 오늘은 한개더한 어 번에 하나씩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그래서 이번에는 저번에는 막네개 한꺼번에 했는데 오늘은 두개 한번 얘기해 볼게. 이번에는 명령문을 어 명, 똑같은 명령문인데 부정 명령문이거든. 부정이라는 건 하지 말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원래 don't가 없으면 be late는 늦, 늦어 <laughs> 늦어라고 명령하는 건 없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Don't be late. 늦지 마. 이렇게 얘기하겠지. 왜? 비가 필요했어? late는 늦다야? 아니면 늦으니야? 늦으니지. 그러니까 앞에 비가 필요하겠지. 게다가 뭐뭐 하지 말라고 하려면 앞에 돈투를 붙여야 되거든. 그러면은 어, 내 손을 놓지 마. 이거 한번 해보자. 그러면 어, 손을 놓지 말라는 거는 우선 앞에 돈투를 시작해야 하겠고, Let go of가 뭐뭐를 놓다 이런 뜻이거든. 밑에 단어가 있는지 보는데 없네. Let go of. 그래서 가게 하는 거야. 가게 한다는 건 손을 놓는 거잖아. 그러면 내 손을 놓지 마. 어떻게 할까? don't let go of my hand 뛰지마 라고 하려면 don't run 근데 어디에서? 공공장소에서 in public places 공공장소 public은 다 같이 사용하는 어, 공공의 이런 뜻이거든 공공이라는 건다 같이 사용한다는 뜻이지 그치? 공공장소에선 뛰지마 그 다음, 모든 것을 이해하려고 애쓰지 마.인데, 여기 보면, 이해하다라는 말도 있고, 애쓰다라는 말도 있는데, 어디에다가 돈트를 붙여야 될까? 그치. 애쓰지 마라는 걸 내가 말하고 싶은 거야. 애쓰지 마. 이해하려고는 나중에 얘기하면 되겠지. 그치. 먼저, 우리말하고 순서가 틀리니까, 애쓰지 마. 이거 먼저 해야겠지. 애쓰다가 뭔데? 노력하다. 애쓰다. try. 그러면 try 하지 마라고 얘기해야겠네? 그러면 don't try. Don't try to 이해하려고 애쓰지 마. 이해하다는 understand. 근데 이해하다 애쓰지 마가 아니라 이해하려고니까 그래서 여기 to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이해하려고, 그치? Don't try to understand everything. 나한테 화내지 마. 나, 화, 내다라는 동사가 뭔지 나 모르겠는데? 그러면 화가 난이라는 형용사는 알아. 화가 난이 뭐야? 응. angry잖아. 그치? 이거는 화나다라는 동사가 아니지. 그치? 화, 형용사지. 화가 난. 이런 뜻이잖아. 그러면 화를 내다라고 할 때는 앞에 비가 필요하겠네? 우리 형용사일 때 비가 필요한 거 아까 얘기했잖아? 근데 비 e angry는 화를 내는 건데, 나한테 화내지 말라고 할 거잖아, 당연히. 그러니까 don't be angry with me. 과거를 후회하지 마. 후회하다라는 앞에다가 don't 붙이면 되겠네. 후회하다가 뭔데? Regret. 과거가 뭐야? Past. 과거를 후회하지 마. 어, 그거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보고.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는이라는 형용사는 알거든. 두려워하다는 모르겠어. 두려워하는은 afraid. 그러면, 두려워하다 라고 하려면, 비가 필요하겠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한번 생각해 봐. 그 다음, 밤에는 떠들지 마. 음, 떠들다는, 음, make, make noise. 여기 밑에 있을 것 같은데, 잠깐. 어, 떠들다, make noise. 그치? 그러면, make noise 하지 마 하려면, don't make noise. 그치? 언제? At night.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단어를 사용해서 명령문. 그런데 부정명령문이니까 하라고 하는 말을 만드는 거야? 하지 말라고 하는 말을 만드는 거야? 그치? 하지 말라고 하는 말을 만드는 거지? 그럼 don't가 다 필요해야 돼. Sad. 슬프다야? 슬프이야 응, 음, 슬프이야 그러면 be가 필요할 것 같은데. 기분은 주다 맞지? 얘는 be가 필요 없지. silly는? 바보 같은 그러면 얘도 비가 필요할 것 같아. 그치? 고우는 가다니까 비가 필요 없지. 얘는 동사니까. 기부하고 고우는 동사니까 비동사가 필요 없어. 그래서 뭐뭐하지 마 하려면 어떻게 할지 한번 잘 생각해서 문제 풀어보자.